안녕하세요, 코리입니다. 제가 오늘 설을 맞아서 할머니 집에 놀러 왔는데 아주 신기한 돌을 보여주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돌은 왠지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왠지 물이 흐르는 것 같고 여기 두 개의 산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 산 사이에 이렇게 소나무가 두 그루가 이렇게 서 있는 것 같아요. 그쵸?
네.
그래서 너무 예쁜 돌이에요.
그리고 여기 이제 뒷면을 보시면 여기는 이제 산 중간에 여기 나무들이 막 잎을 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렇게 이 돌도 자, 보시다시피 좀 뭔가 산 위에 이렇게 나무들이 좀 이렇게 있는 모습들이 좀 보여요. 이렇게 산 중턱에 좀 보여요. 되게 신기한 돌이 많아요.
네. 이 돌은 여기 이렇게 산이 이렇게 높게 있고 여기 중간에 좀 작은 산들이 있고 이제 여기에 이렇게 나무가 핀 것 같습니다.
그렇죠? 그래서 좀 되게 예뻐요. 그렇죠? 자, 그래서
그거는 한 작품 같잖아.
완전 작품이에요, 작품. 이거 할머니께서 어디서 갖고 오셨다고 했죠?
군산 앞 바닷가 그냥 그렇게 하면.
자, 요게 1번 돌이고요. 1번 돌 앞면,
작품 같아.
그리고 2번. 자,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요거예요, 요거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돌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두 번째 돌. 이렇게 해서 한번 해서 볼게요. 오, 예쁩니다. 자, 그리고 다음 돌.
3번 돌입니다.
3번 돌이에요, 3번 돌. 야, 이거 보면 약간 되게 신기해요. 그 돌들이 여기 한 폭의 그림 같아요. 5번 돌. 이것도 약간 산에 이렇게 한 소나무가 이게 나무 한 그루가 이렇게 보이는 것 같죠, 여기가?
네.
그래서 이렇게 보이고 5번 돌. 자, 마지막 6번 돌을 보면 약간 이렇게 길다란, 그쵸, 길다란 절벽 같은데 이렇게 나무들이 서 있는 것 같아요. 뒷면도 이렇게 보면, 네, 보시죠. 그림 같죠, 완전히.
혹시라도 이 돌에 대해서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과 이메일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설 명절 재밌게 보내시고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.